알겠습니다.
야, 사이즈 보십시오. 와.
어떻게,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 사이즈 굉장히 커요.
오, 야.
한 뼘, 제 뼘이 이십오 센티미터니까. 그러면은 이건 방송 끝났지 뭐. 어, 덮볼락이라서
아, 어색해요. 예.
많이 들어와 있어요?
예. 아니, 이제 하디씨 방금 올라갔어요. 이제 사람들이 이제 들어올 거예요.
아, 이제 들어갔어요.
예. 예.
안녕하세요. 피싱티비 울루랄라의 우로입니다. 네, 오늘 그 꼬시락님이랑 아주 재미있게 피싱티비 촬영도 하고 아프리카 방송도 하고, 네, 오늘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laughs> 야, 이거 적응 잘 안 되네, 이거.
<laughs> 생방송.
<laughs> 이게 적응 안 돼. 예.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내려가겠습니다. 예. 음, 됐어, 됐어. 오케이.
오늘 낚시하는 포인트는 그 시청자분께서 테트라포트라서 잘 기억나지 않죠? 낚았어요? 어우, 그거 사이즈 크다. 이야, 꽤 큰데 얼마나 되겠어요? 이야, 꼬시락 역시 <laughs> 잘났어요, 잘났어. 방송해야지, 어, 고기 낚아야지, 바쁘시네?
소통까지 해야지.
소통해야지.
<laughs>
<laughs> 지금 보면 지렁이를 썼잖아요.
네.
C조법이라고 일컬는, 예, 예, 생미끼 쓰시고, 저는 이제 이렇게 지게에다가 웜을 좀 사용하고 있단 말이죠.
예, C조법이라고 하죠. 생미끼 채비, C조법. 예. 웜, 예. 예.
근데 이, 굳이 이 생미끼를 쓰는 이유가 있나요?
아직까지는 활성도가 아무래도 이제 더 겨울 돼서 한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많게는 사월달까지 더 이제 활성도 높을 때는 이제 웜이라든지 음.
예. 응. 응.
baby sardine 정도 이렇게 쓰면 아무래도 좋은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생미끼가 반응이 빠르기 때문에 바닥층에서는 생미끼가 반응이, 반응도 빠르고 사이즈가 크더라고요.
음. 응. 응. 아, 그래요?
제가 현장에서 지금 이렇게 체험을 직접 이렇게 매일매일 낚시를 다니다 보니까 웜으로도 해보고 지렁이로도 해봤는데 확실히 지렁이로 바닥층에서, 요즘엔 바닥층에서 많이 물더라고요.
예, 네, 네, 네. 네. 그러니까요.
바닥층에서 확실히 사이즈가 큰데 지금은 예, 예,
저 처음에 왔을 때는 표층에서 많이 물다가, 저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 초들물 이제 끝났어요. 이제 중동물 좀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예,
바닥층에서 무는 거 보면 지렁이가 지금 빠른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제가 하나 제안을 해볼게요.
예, 예.
자, 저는 웜을 쓰고, 우리 저, 꼬시락님은 지렁이를 써서 똑같이 캐스팅해서 누가 먼저 나가나, 요거 한번 해보죠. <laughs> 요거 한번 해보죠.
<laughs> 알겠습니다. 예.
또 요 시청하시는 분들도 요거 또 재밌어 할 테니까 한번 시작해보죠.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 울루랄라 아시죠?
예.
울루! 랄라!
랄라!
<laughs> 요거 좀 어색해요.
<laughs>
네, 세계의 대결이 벌어집니다. 생미끼 C조법이 낫냐, 루어, 웜의 반응이 좋냐. 시작하겠습니다. 꼬시락 준비됐죠?
예, 준비됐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준비, 캐스팅!
예, 저는 한 십 초 정도 카운트 주고, 예. 왔어요. 아, 어우, 왔어요.
아니, 이렇게 빠르. 이거 생미끼도 빠른 건데 실력의 차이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어, 예. 사이즈는, 예, 그리 크진 않은데, 확실히 바닥 찍고, 예, 릴링을, 리트리브, 리, 리트리브 액션을 약간만 주면 바로 이렇게 잡히네요. 예.
이거 한 번으로 이렇게 하는 건 좀 억울하니까. 아니, 왜 그래 감독님, 왜 그래? 어?
<laughs> 예.
삼 세판은 해야죠. 삼 세판은.
예. 예.
어, 삼 세판 해야지.
<laughs> 예.
<laughs>
잘 가.
아니야, 근데 참호만 하니까 있는 거야. 그렇게 하면 난 벌써 살았어.
확실히 바닥을 못 찍으니까 사이즈가 작아요, 형님들. 바닥을 찍어야 되는데, 바닥을 못 찍으니까 그냥 십에서 십오 사이, 이런 애들은 일 타 이 피로 올라옵니다. 예.
자, 꼬시락님, 일 대 영 제가 인정할게요.
예. 아. <laughs>
생미끼든, 어, 썼던 실력이든 두 가지 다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네. 아, 예.
어, 자, 두 번째 삼 세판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준비, 시작!
예. 예. 어. <laughs> 캐스팅.
긴장했어.
아, 캐스팅. <laughs> 아, 예.
어,
다시 캐스팅 해야 되겠네요. 아, 예. 예. 캐스팅 했어요. 예. 저는 십이 초 카운터 세고 릴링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육, 칠, 예, 릴링 들어갈게요. 입질 왔어요. 아, 빠졌어요. 홀링 바이트 했거든요, 방금. 천천히 리트리브. 아, 빠졌어. 아, <laughs> 빠졌어.
아, 빠졌어. 나는 벌써 몇 번 했어, 나.
이게 너무 장타를 치니까 지금 장타에서는 이렇게 확실히 물살 때문에 너무 채비가 운영하기 힘드네요, 지금. 네, 카운터, 저는 또 카운터 들어가겠습니다. 예. 입질 들어가요. 왔어요. 왔어.
아니, 옆에서 이렇게 방해를 하니까 내가 낚시가 안 돼.
왔어요. 이야. 예. 근데, 예. 이걸 또 옆에 채비가 걸려버렸어요. 옆에서 채비라. 이거는 어차피, 예, 방생 사이즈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옆에 분이랑 채비가 엉켰어요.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예. 예, 방생하고. 약간 천천히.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긴장이 돼. <laughs>
입질 구간 왔어요.
미끼가 없습니다. 예, 지렁이를 달아야 돼요. <laughs> 자, 얇은 애들로 아무래도 지렁이 얇은 게 좋거든요. 히트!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오, 드랙 소리. 야, 우와, 우와,
야, 이거는 네, 이런 사이즈가 <laughs> 나옵니다.
우와, 사이즈 대박.
대물꺽지입니다. 대물꺽지. 아, 대물꺽지. 대물볼락입니다. 대물볼락.
우와, 이거 한 방으로 제가 줬어요, 그냥.
이렇게 해서 일 대 일이 만들어졌습니다.
우와.
<laughs> 일 대 일.
<laughs> 야, 이거는 사이즈 좀,
아, 이거 사이즈 좋은데. 야, 요거는 감독님한테 또.
예.
아, 요거 사이즈 괜찮아.
아,
알겠습니다.
야, 사이즈 보십시오. 와.
어떻게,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 사이즈 굉장히 커요.
오, 야.
한 뼘, 제 뼘이 이십오 센티미터니까, 예, 이, 삼 정도 되겠네요.
이십 한 이, 삼 정도 되겠네. 예, 펼치면 더, 아, 이십, 이십오 되겠는데, 줄 자르면, 예, 오, 예, 아, 사이즈 좋습니다.
이게 뭐 되면, 예. 제 손이 굉장히 큰 손이거든요. 예, 굉장히, 어,
예, 아.
꼬시락님 덕분에 한 마리 낚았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울라님 최고. 와.
역시 포스가 있습니다. 작은 볼락이 들어갈 때는 퍽 하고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뭐라 그러죠? 그, 그 뭐 하려고 이거를.
왔어요. 오, 꾹꾹 박는데. 전갱이다. 꾹꾹 박는 애들은 전갱이에요, 이렇게. 형님들. 예. 어우, 전갱이가 손맛이 좋아, 확실히. 아, 틀지마! 지금은 조금, 아까 애망에 잡은 것도 작은데, 예. 전갱이 사이즈가 좋네요. 손맛이 좋아요, 일단. 예.
어, 지금 이제
전갱이도 올라옵니다. 방생.
편하게 보시면 흙이 수면이 좋아서 낚인 건 아니고요. 흙이나 이런 건 전혀 없어요. 너무 좋은 환경에서 볼락이 늘어져서 낚인 거예요.
웜으로 하면 아무래도 사이즈를 이제 걸러낼 수 있죠. 애들이 이렇게 활성도 좋을 때, 예, 걸러낼 수 있죠. 다, 예. 얘는 십오 넘겠다. 예. 방생. 방생. 계속 방생.
그렇게 하고 끝내지 뭐. 네. 어. 음, 음. 자, 울루! 랄라!
랄라!
<laughs> 자, 드디어 경상남도 통영시 사량도에서 보내드린 울루랄라 겨울 볼락 루어 낚시였습니다. 자, 꼬시락님, 낚시는?
스포츠다!
낚시는 스포츠다. 울루랄라 정신은 뭐라도 잡는다.
뭐라도 잡는다.
자, 오늘이요, 꼬시락님과 피싱매니아 오늘 좋은 곳에서 아주 재밌게 낚시를 했고요. 뭐라도 <laughs> 낚는다. 자, 오늘은 구조적으로 안전한 테트라포트에서요, 안전하게 낚시를 했고, 저희 역시도 욕심내지 않고 안전하게 낚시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저, 어, 낚시하는 비제이 꼬시락님이 지금 방송 계속 하셔야 되니까 빨리 클로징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추억과 즐거움을 모두 얻은 사량도에서 울루랄라 기분 좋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울루랄라 마치겠습니다. 울루 랄라!
랄라!
빨리 방송하러 가셔야 돼요.
<laughs>
아, 아, 수고했어. 너무 재밌어. 수고했다, 오늘.
예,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어, 수고했어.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했어. 자.
오케이, 컷. 예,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촬영 잘했고, 예, 일월 십칠일 날 피싱티비에서 일곱 시에서 일곱 시 삼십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제, 저도 게스트로 나와서 오프닝 멘트 같이, 오프닝도 같이 했고, 클로징도 같이 했고, 중간중간에, 예, 또 영상에 나오고 할 거니까 많이들 봐주시고, 많이들 응원해 주세요. 그리고 형님들, 저 일월 일일부터 이제 인스타랑 에스엔에스를 시작할 겁니다. 아직까지 인스타랑 에스엔에스를 시작은 안 했어요, 제가. 예, 그때도 팔로우 많이 해주시고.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 낚시는 스포츠다. 예, 마산에서 낚시 시작해서, 어, 예, 전국으로 뻗쳐나가, 예, 마산 꼬시락이었습니다, 형님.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